전국에서 신빨 좋기로 소문난
무속인들의 토크쇼.
귀묘한 이야기.
아까 그 법당에서 짱돌로 막 이렇게 네. 때린다고 하셨는데 실제로 귀신 씌면 그렇게 힘이 막 천하장사가 되나요?
그럼요. 사람의 근육을 쓰는 게 아니라 영적인 힘이 실리는 거랑 똑같거든요. 그때 그 여자아이 눈을 좀 보셨어야 돼요. 눈동자가 뒤집혀서 살기가 등등했거든요. 그런 짱돌이 문제가 아니라 그 기운에 눌리며 법사님도 크게 다칠 수 있는 일촉즉발의 상황이었죠.
실제로 그냥 눈 돌고 막 들리고 막 목소리 바뀌고 이거를 실제로 보면 어 나는 너무 충격적.
여자와 아들의 조상줄이 다르다고 하셨는데 재혼 가정이나 입양된 자녀들의 조상줄은 어떻게 보이시나요?
조상줄이란 낳아준 부모의 조상님들을 의미하는 거예요. 그래서 조상님들을 천도할 때 그 사람의 조상님들이 오게 되는 거죠. 결국 조상줄은 출생에 따라서 결정되는 거라서 재혼 가정의 입양 가정의 자녀도 친부모의 조상줄을 따른다고 보시면 됩니다.
또 할머니는 손녀를 아끼셨던 것 같은데 왜 하필 복수의 대상으로 가장 무고한 손녀를 택한 걸까요?
귀신이 되면 이성이 아니라 가장 아픈 곳을 보게 돼요.
그렇지, 그렇지.
소중한 거.
음, 소중한 걸 빼앗으려고 하니까.
할머니가 자식들한테 그렇게 당하고 돌아가셨을 때 그 자식들이 가장 고통스러워할 방법이 뭘까?
그치, 그치.
바로 자기들이 끔찍하게 아끼는 자식들을 망치는 이런 방법을 택하셨던 거죠.
맞아, 맞아.
또 하나는 손녀 사주의 귀문. 귀문이 있었어요. 귀신 입장에서 들어앉기가 제일 쉬운 통로였던 거죠. 결국 할머니는 너희가 내 몸을 함부로 했으니까 나도 너희 자식 몸을 쓰겠다. 이런 무서운 경고를 보여주신 거죠.
신령님께서 꿈으로 경고를 주신 적이 있으신가요?
저희 동자 동료님들은 뭐 때리거나 간지럽히시진 않는데 저희 도깨비 신령님들은 진짜 호되게 좀 다루시는 것 같긴 한데 도깨비 신령님들 처음 마주했을 때 도깨비의 그 형상을 보여주시면서 등을 막 두드러 밟는 것 같은 느낌이 딱 들었어요.
그럼요, 네. 네. 어. 어...
근데 그 다음날 일어났는데 근육통 오는 것이 몸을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.
결국 또 맞으셨네요.
어, 그랬나 봐, 진짜로.
들여 밟으셨네.
맞아요. 주로 제자들은 맞습니다.
들여 밟으, 들여.
오, 진짜 밟았.
이런 고민도 있으실 것 같아요. 이 경고를 꼭 알려야 할지, 경고인데 이 사람이 받아들일 수 있을지 뭐 이런 고민이라던가.
오시는 분들 중에서는 점사 자체를 그렇게 믿고 싶진 않은데 그냥 너 어디 한번 잘 보나 보자
맞아.
그렇지, 그렇지.
이런 마음으로 오시는 분들이 꽤나 많습니다.
많겠다. 어, 많을 것 같아.
그런 분들한테는 사실 모든 거를 직관적으로 사실적으로 말씀드리려고 한다 그러면 사람 대 사람끼리 싸움밖에 안 되는 경우도 있어서 음, 그 분의 성향을 조금 파악을 하고, 아, 이 정도까지는 말씀을 드려도 좀 이득이 되겠다.
음, 아,
아니면 아, 이건 조금 이분이 겪어봐야 알겠다라고 하는 걸 좀 판단을 해가지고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 편이 좀 있죠.
아, 아. 어느 장단에 진짜.
어느 장단에 맞춰요, 이거.
<laughs>
힘들어, 극한 직업이야.
한 직업이에요.
천신궁 소현보살TV.